안녕하세요. 코인렉카 김프로입니다. 네, 지금 시간 5월 14일 수요일 오전 11시 33분이 지나고 있죠. 자, 여러분들 각설하고요. 오늘도 미리 급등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영상 클릭하신 순간 지금 바로 돈 복사는 시작되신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도 계속해서 반등을 쏘면서 돈 벌기 너무나도 좋은 시장이죠. 자, 이런 엄청난 기회 시장에서 아직도 못 벌고 손실만 메꾸기 급급하신 분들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요, 여러분들을 위한 급등 코인 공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실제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토요일날 오전에 봉크는 8%, 바로 아래쪽에 드리프트 7%, 자, 이어서 레이어제로 17%, 빅타임 17%, 자, 그리고 점심시간이죠. 이 스택스 21%, 이오스 무려 31%, 자, 그 다음 오후 3시경에 퀀텀은 13%, 다음날 5월 11일 오전 10시 반입니다. 렌더토큰 15%, 빔 무려 27%, 자, 그 다음에 수이 15%, XRP 7%, 자, 마지막으로 시바이누 7% 수익까지 지난 주말 단 이틀 동안요, 이 정보방 구독자분들 모두에게 누적 185%라고 하는 엄청난 수익률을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요, 그 외에도 지금 수익 중인 종목들 굉장히 많죠. 자, 지금 이런 종목들 전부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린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런 급등 수익 잘 안 나시는 분들 무조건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런 급등 수익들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장담컨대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이 손실 복구부터 급등 수익들까지 두 마리 토끼를 전부 다 잡아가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자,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들어오시고요. 급등 종목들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이 카이토 가져갔습니다. 자, 어제도 제가 정확하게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나서 단 하루 만에 급등 수익 챙겨드렸죠. 자, 그렇다면 오늘도 쉽고 짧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요 카이토는요, 상장 이후에 쭉 하락을 하다가 이번 달에 급격한 반등을 쏴줬던 모습인데요. 이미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도 괜찮은 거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상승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제가 어제도 강조를 드렸던 이 단서들 있죠. 자, 이번 상승은요, 단순히 오르는 게 아니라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동반이 된 이 상승 연료가 굉장히 충분한 이런 환경에서 나왔던 상승이라는 겁니다. 자, 즉 이 대형 세력들 있죠. 기관이라든지 고래들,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참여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고요. 자, 이제부터 미친 듯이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가 뻔히 보이는 차트인 겁니다. 자, 만약에요, 이렇게 거래량이 없었다면 개미들을 속이기 위한 가짜 상승에 그치지 않았었겠죠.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5일선 그리고 주황색 20일, 노란색 60일 이렇게 있죠. 자, 이 단기 이평선들도 이 단숨에 연속적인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나와주면서 확고한 정배열 추세로 지금 현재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자, 현재 캔들은 2650원 주요 매물대 돌파에 성공한 이후에 이탈하지 않고 정확하게 안착 중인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자리는요, 오히려 하방 이탈보다는 추가 급등을 쏠 가능성이 월등히 높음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이 2650원 여기 있죠. 자, 요 구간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무조건 쏠 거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전고점이죠. 3620원까지 연속적인 우상향 랠리 무조건적으로 나올 거라고 보고요. 자, 그대로 무난하게 전고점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면 더 이상 상승을 막을 저항이 없는 정말 말 그대로 신의 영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즉 이 상승 한계치가 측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정말로 이 과장 없이요, 위쪽에는 뭐 2만원, 3만원, 뭐 그 이상도 볼 수 있는 타점이겠죠. 자, 그만큼이나 지금 현재 카이토는 이 성장 기대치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카이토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요. 정말로 10,000원이라도 소액이라도 꼭 담으셔서 급등 수익 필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주요 핵심 포인트, 이 핵심 단서들만 매수에 나선 결과 크든 적든 매일매일 꾸준하게 급등 수익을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절대로 이 저 혼자 먹었다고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이 정보방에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벌어가고 있는 겁니다. 다만 영상은요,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 이 매도 타점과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100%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 오늘 소개해드렸던 카이토 그리고 추가 급등쏠 코인들의 타점들까지 전부 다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카이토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